여러분 안녕하세요. 전국 최강 에이에스를 자랑하는 부라더미싱의 꽃 에이에스팀의 최대리입니다. 앞으로 여러분들이 집에서도 쉽게 미싱을 배우실 수 있도록 기종별로 미싱 사용법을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. 올해는 아주 뜻깊은 한 해인데요. 저희 부라더미싱이 육십 주년을 맞이했습니다. 기념해서 육십 주년 한정판 핑크미싱이 출시되었어요. 딸기 우유색의 정말 예쁜 핑크색이죠? 이 핑크미싱의 이름은 P 십칠 K입니다. 오늘은 누구나 따라할 수 있도록 쉽게 P 십칠 K의 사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. 짠! 자, 언박싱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 박스에 육십 주년 한정판이라는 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. 이게 바로 P 십칠 K입니다. 먼저 전원 코드를 연결한 다음 전원을 켜주세요. 미싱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밑실과 윗실을 장착해 주어야 합니다. 저만 믿고 순서대로 따라해 보세요. 자, 우선 밑실을 감아 보도록 할게요. 이 실토리를 위아래 상관없이 그냥 껴주시고요. 이 실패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 위로 올려주시면 돼요. 이렇게 올려주시고 실패를 여기다 꽂아서 하는데요. 자그마한 실패는 여기다 끼면 되는데 큰 실패는 이게 너무 이게 안 되기 때문에 뒤로 미싱 뒤편에 놓고요. 그리고 조그만 실로 해볼게요. 끼시고 순서대로 쭉 오셔가지고 여기 동그란 부분에다가 실을 밑으로 지나가요. 반, 반 바퀴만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렇게 쭉 와서 이 실토리를 시계 방향으로 그대로 그냥 팽팽하게 감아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한 열 번 정도 감아주시고 이 끝에를 쪽가위로 잘라주세요. 이렇게 딱. 그리고 요거를 오른쪽으로 이렇게 제껴주신 다음에 페달을 밟으면 돌아가요. 쭉 돌아가서 감기는 거 보이시죠? 이 실, 실이 옆에 있는 플라스틱에 닿을 때까지 한 삼분의 이 정도만 감아주시면 돼요. 이거를 다시 왼쪽으로 제껴서 위로 뽑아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옆에 이 커터기가 있는데요. 여기서 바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밑실 감기 끝. 자, 이제 밑실을 밑에다 넣어 보도록 할게요. 여기 보시면은 이 뚜껑을 밑으로 제껴서 열려요. 그 다음에 이 공간에다가 넣는 건데 제일 중요한 거예요. 이 실토리를 이렇게 왼쪽으로, 실이 왼쪽으로 회전을 하게끔 넣어 주시고요. 여기 보시면은 이 안쪽에 있는 틈이 있어요. 이 틈 사이로 실을 쭉 당겨요. 당기면 이 힘이 느껴집니다. 이 힘이 느껴지면은 쭉 와서 여기 이 길 따라서 쭉 가다 보면은 나중에 커팅을 이렇게 딱 해주시면 되고요. 그다음에 뚜껑 이렇게 다시 원래대로 밀어서 딸깍 소리가 나게끔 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윗실을 걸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실을 여기다 끼시고, 자, 여기 그림대로 쭉 와서 이렇게 직각으로 내려오시고요.
그리고 항상 이 노루발, 노루발이 있는데 노루발 항상 올려놓고 실을 걸어야 돼요. 항상 여기 밑으로 이렇게 지나가야 돼요. 이 밑으로 들어가서 뒤로 올라가서 여기 안에 보시면 이 실재기가 보여요. 실재기를 이렇게 안 보였다가 보였다 하는데 항상 보이도록 항상 이렇게 뒤로 가서 이렇게 유턴, 유턴 걸리게 되어 있고요. 쭉 내려와서 여기 위에 클립, 클립에다가 직접 껴주는 거예요. 이렇게 항상 실을 가로로 이렇게 잡고 옆으로 들어가는 게 편해요. 이렇게 쭉, 네, 이렇게 걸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윗실을 다 걸었으면은 자동 실 끼우기를 해볼게요. 자동 실 끼우기 하시기 전에는 항상 이 풀리 다이얼에 이 선이 있어요. 이 선을 옆에 있는 이 미싱선에 딱 맞춰서 일치를 시켜 놓고 이 자동 실 끼우기 레버를 이렇게 내려서 밀어요. 내려서 밀고 왼쪽으로 갔다가 직접 이렇게 밑에서 위로 이렇게 걸어주는 거예요. 걸어주시고 뒤로 당기면 이렇게 뭐가 나오죠. 이 매듭, 이 실을 끌고 온 거예요. 이 매듭을 뒤에서 잡고 쭉 빼요. 쭉 빼시면 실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. 자, 이제 실을 다 걸었으니까 재봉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이 실도 그냥 냅두는 게 아니고, 자, 이렇게 이 노루발 틈 사이에다 넣고 뒤로 빼주시는 거예요. 그래야지 실이 안 엉켜요. 자, 천을, 천을 놓고 노루발 밑으로 놓고 레버를 내리신 다음에 바늘을 이렇게 한번 꽂아주시고요. 자, 페달을 밟으면 재봉이 됩니다. 쭉 밟으시고, 자, 이 상태에서 처음과 시작할 때는 마무리를 해줘야 돼요. 이 버튼이 되돌아 바뀐데요. 항상 처음 시작할 때 눌러주시면 뒤로 가요. 다시 앞으로 가고 쭉 와서 쭉쭉쭉 박아주시고요. 마지막에 다 했다 싶으면 다시 눌러서 이렇게 되돌아박기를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그 다음에 천을 빼면, 자, 박음질이 잘 나오고 있죠. 위, 이렇게 앞면, 뒷면 다 예쁘게 잘 나옵니다. 이 되돌아박기 기능은 처음 재봉하실 때 원단에 올이 풀리지 않게끔 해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할 때 한 몇 번 정도 박아주고 다시 뒤로 해야지 올이 풀리지 않아요. 그래서 이대로 쭉 가다가 마지막에 다 끝났다 싶으면 다시 이렇게 눌러주고 이렇게 마무리를 해줘야 올이 풀리지 않고 깔끔하게 재봉이 됩니다. 이 장력 다이얼은 박음질 했을 때 천에 이 밑면의 상태를 바꿔주는 거예요. 이 밑에 땀이 너무 엉성하거나 어, 일자처럼 보이거나 너무 약해 보일 때 이 숫자를 이렇게 올려주는 역할이고요. 그러면 땀이 되게 쫀쫀해져요. 그리고 너무 너무 천이 쫀쫀해져서 이렇게 오글오글 거리면은 이 숫자를 다시 낮춰주는 역할이에요.
이게 모양 패턴 다이얼이에요. 뭐 직선, 지그재그, 오버록 같은 걸 할 수 있게끔 바꿔주는 역할이고요. 이거 할 때 주의사항은 바늘이 이렇게 내려가 있으면 안 돼요. 그럼 이게 되게 뻑뻑해서 잘 안 움직일 수 있으니까 항상 바늘을 올려놓은 상태로 돌려줘야 돼요. 이렇게. 자, 여기서 기본 직선 바퀴는 육 번부터 십일 번이에요. 근데 육 번은 땀이 가장 촘촘한 거, 이 숫자를 이렇게 올리면 올릴수록 땀이 길어져요. 땀수, 땀수라고 하죠. 되게 길어지고, 이 중에서 이 십일 번은 이 신축성 있는 원단, 뭐 추리닝, 등산복 이런 기능성 소재를 할 때는 바늘이 왼쪽으로 가야 됩니다. 그래서 이거는 바늘이 왼쪽으로 가는 번호고요. 나머지는 이제 이런 거 지그재그 이 번, 삼 번, 사 번 같은 거 있고, 지금 많이 하시는 거 오버록 같은 게 있어요. 오버록은 십오 번, 십오 번인데요. 이거는 오버록이에요. 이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오버록을 하실 때에는 이 라인을 맞추는 게 중요한데 천의 오른쪽 끝에를 잘 말아야 돼요. 그러려면은 바늘의 위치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넘어가는 순간을 딱 보시면은 이 오른쪽 이 원단 끝에 바늘이 딱 끝에 위치해야 돼요. 그래야지 거기까지만 딱 말아주기 때문에 이렇게, 이렇게 보시면 이 오른쪽 끝에 바늘이 넘어가는 게 여기 라인에 맞게끔 고객님들이 잘 라인을 맞춰야 돼요. 이렇게 하시면 자, 여기 끝에만 이렇게 말아주는 역할이 됩니다. 이게 오버록 패턴이에요. 네, 오늘 이렇게 부라더미싱 육십 주년 한정판 핑크미싱 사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사용 관련해서 더 궁금한 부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시고, 제 설명이 좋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응원 댓글도 부탁드릴게요. 다음에 또 다른 기종 사용법 소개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